자, 스-, 스탠딩에서 상대가 잡을 때 저도 이제 같이 안에서 잡아주는 거예요. 자, 다음 반대손이 겨드랑이 안으로 들어가서 상대방 팔을 안쪽으로 보낼 거예요. 자, 다음 요 공간 안으로 두 걸음이 갈 건데 이제 뒤에 있는 다리 먼저 갈 거예요. 한 걸음, 두 걸음 가서 상대를 이렇게 안아줄 거예요. 자, 오른, 오른발 잡이라면 오른발이 들어가는 게 좋고 왼발 잡이면 왼쪽이 들어가는 게 좋은데, 자, 오른발 잡이라서 저는 오른발로 넣, 넣을게요. 자, 오른 다리가 안으로 쓱 들어가면서 이제 들어간 다리가 골반을 밟을 거예요. 자, 다음 반대 다리는 똑같은 위치. 자, 다음 모아주시면서 상대방 엉덩이 들고 뒤로 넘길 거예요. 자, 그럼 이런 자세가 나오는데 바로 오십, 오십 잡히면 불편해지니까, 자, 엉, 자, 몸을 틀고, 자, 지금 이제 바깥쪽 다리를 엉덩이 들고 무릎이 안으로 들어갈 거예요. 아시겠죠? 자, 무릎 들어갔으면 이제 손바닥에서 팔꿈치로 이동하고 이제 원래 있던 다리 스위치, 스위치 가면서 어깨로 상대방을 이렇게 압박해 줄 거예요. 자, 다음 이제 놀고 있는 손이 목 쪽으로 가면서 누르기까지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시 해볼게요. 자, 하나, 상대방 팔 안쪽으로 보내고 뒤에 있는 다리가 먼저 갈 거예요. 한, 하나, 둘. 자, 오른 다리가 다리 사이 안으로 들어가면서 오른 방향 쪽으로 누울 거예요. 이런 식으로 골반에 걸쳐서 반대 다리 똑같이. 자, 다음 엉덩이를 들고 빵! 자, 여기에서 상대방이 오십, 오십 하면 불편해지니까 바로 몸을 틀어야 돼요. 몸을 틀지 않으면 무릎이 안 들어가거든요. 몸을 틀어서 이런 식으로. 자, 여기 이제 손바닥에서 팔꿈치 짚고 다리가 스위치 될 거예요. 스위치, 스위치 가면서 따라가면서 어깨로 상대방을 압박. 다음 놀고 있는 손 목을 감으면서 패스. 다시 해볼게요. 자, 여기까지 한번 해볼게요. <laughs> 자, 하나, 둘. 자, 넘기려고 했는데 상대방이 이제 안 넘어가려고 이렇게 잡, 잡을 거 아니에요. 자, 그럼 바깥쪽 다리를, 바깥쪽 다리를 이 안에다 깊숙이 넣고 손도 이동해서 발목 잡아주시고, 자, 그대로 무릎이 이렇게 빠져서 자, 내 시선이 등을 봤으면 상대를 잡아서 우리 리프트 태워주시는 거 다 아시잖아요. 그대로 가주시면 되고, 상대방이 저항이 없다면, 자, 다음. 자, 여기에서 똑같이 무릎 넣고 잡았는데 상대방이 무릎 꿇고 앉으면서 백으로 갈 걸 알면서 아니까 이런 식으로 못 가게 가는 경우가 있는데, 이때는 이제 반대 다리가 도와줄 거예요. 이 다리가 올려주고 무릎만 빠지면 다시 백으로 갈 수 있는데, 이제 위에 있는 다리 먼저 차주실 거예요. 하나, 둘. 그래서 이렇게 두 개를 한번 해볼게요. 다시 하나, 다리 넣고, 자, 상대방이 안 넘어가려고 이제 깃을 잡았을 때 바깥쪽 다리 그대로 골반에, 반대쪽 골반에 걸치고 손 또 이동. 자, 무릎만 빠져나가서 백을 잡고 우리 리프트 태워주는 동작, 이거 한번. 자, 다음. 자, 여기에서 자, 상대방이 이제 무릎 꿇고 이, 이 무릎이 빠져나가면 백을 잡힐 거라는 걸 예상하고 상대방이 이렇게 못 가게 가면 이, 이 다리가 도와준다 그랬어요. 들고 무릎만 안으로 넣으면 다시 백을 잡을 수가 있어요. 자, 요거 두 개를 같이 한번 해볼게요. 자, 하나, 둘.